안녕하십니까 행님들. 전 지금 여기 베트남 다낭에 있고요. 여기서 지금 엄청 잘 쉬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오토바이 유라시아 횡단 끝난 지 지금 거의 한 달 가까이 돼가는데, 제가 그 유라시아 대륙의 서쪽 끝 그 포르투갈에 있는 카보다 로카에서 마지막 이제 엔딩 찍고 나서 그때 이후로 카메라만 이제 가방에 넣어놓고 지금까지 카메라를 계속 안 켜다가 오늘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제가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오랫동안 여행한 것 자체가 되게 처음이기도 하고, 근데 그 와중에 진짜 무지성으로 280일 가까이 이렇게 계속 여행하다 보니까 막판에는 이게 돈이 부족한 것도 부족한 건데 뭔가 이게 좀 쫓기듯이 여행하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여행지도 다 비슷비슷하게 느껴지고 도파민도 안 나와, 아, 그냥 빨리 좀 집에 가고 싶다, 약간 이런 게 좀 이제 있었거든요. 실제로 제가 거의 한 24시간 내내 카메라를 들고 있거나 뭔가 영상을 편집하거나 뭔가 운전하거나 거의 막 이러다 보니까 온전히 나만의 여행을 좀 즐기지 못했다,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기도 하고, 실제로 제가 컨텐츠 하나 편집할 때 거의 한 편당 거의 한 20시간 가까이 걸리거든요. 근데 제가 그동안에 일주일에 거의 한 두세 개씩 업로드 했으니까 그 말은 즉슨 편집 시간만으로도 일주일에 거의 한 40시간에서 60시간이다. 근데 거기다가 제가 평균적으로 하루에 거의 한 5시간에서 10시간 이렇게 오토바이를 운전하지 않았습니까? 그 말인 즉슨 거의 한 일주일에 100시간 이상을 일한 거다. 아무래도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으로 한국에 돌아가기 전에 좀 이렇게 물가가 저렴한 동남아에서 조금 뭔가 휴식의 시간을 가지고 싶어가지고 여기로 오게 되었습니다. 아우씨, 이건 뭐냐 또 이거? 오. I love 다낭, I love 다낭. 바람 계속 부는데 바람개비는 안 돌아가냐? 오, 물 완전 미지근하다 진짜. 와, 따뜻하다 진짜. 와, 좋다. 좋다 이거야. 자, 암튼 제 바이크는 스페인의 발렌시아라는 곳에서 이제 한국으로 보냈습니다. 근데 이게 카보다로카에서 발렌시아까지 대략 1000km 정도 되거든요. 그 1000km를 하루 만에 <laughs> 이동했습니다. 실제로 제가 발렌시아에 도착해서 바이크 한국으로 보내는 거 접수하고 비행기 티켓을 사고 그렇게 해서 남은 돈이 8만원 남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은 그 이후에 그 저번 달 유튜브 수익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그걸로 지금 버티고 있는 거고요. 아, 근데 여기 너무 덥다. 아, 이게 이 지구의 날씨가 이게 중간이 없어. 유라시아에서는 계속 춥다가 여기도 너무 덥고. 아, 여기서 뭐 좀 먹어야겠다. 아, hello.
Yeah.
아, coconut coffee, please.
One.
One.
Thank you. 어우, 더워. 코코넛 커피. 요거는 이제 코코넛 과즙에다가 이제 커피를 타서 만드는 그런 커피입니다. 제가 오늘 아침에 한번 물어봤는데 그게 아직도 배가 출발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게 보내는 비용이 400유로인데 이게 사실 엄청 싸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아마 이거 배를 가득 채워가지고 보내려고 하는 것 같아. 그래서 아마 제 바이크가 부산항에 도착하면은 아마 한 7월 중순에서 8월 초 그때쯤에 아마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다낭은 일단 엄청 좋습니다. 일단 날씨부터가 엄청 따뜻하고 따뜻하다 보니까 엄청 덥습니다. 아무튼 제가 거기 유럽에 있을 때만 하더라도 제대로 밥 한 끼 먹으려고 하면 거의 막 3만원, 5만원 막 이러다 보니까 거의 뭐 빵 쪼가리나 뭐 바나나 약간 이런 걸로 막 끼니를 때웠었는데, 아, 여기서는 이제 뭐 쌀국수 같은 거는 거의 한 2,000원, 3,000원이면 먹고요. 그리고 여기서는 마사지 같은 것도 1시간에 10,000원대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, 너무 좋아 진짜. 진짜 물가 저렴한 게 최고다. 그러니까 괜히 사람들이 동남아 동남아 하는 게 아니다 진짜. 아, 그리고 저는 아마 다음 주쯤에 한국에 돌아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제가 한국에 돌아간 다음에도 지금 당장 뭐 바이크도 없고 뭐 지금 콘텐츠 업로드 할 게 없습니다. <laughs> 다음 여행 시즌 3를 준비하기 위해서 또 부지런히 또 돈을 모아야 되거든요. 근데 또 이제 뭐 전국 일주 같은 거 하고 콘텐츠 찍고 막 이러려고 하면은 또 돈을 쓰게 되지 않습니까? 자, 그만큼 또 이제 시즌 3가 뒤로 밀리기 때문에 아, 이제 또 뭐 전국 일주나 이런 콘텐츠는 아마 안 할 것 같고요. 시즌3 준비 과정이랑 상관없이 뭐 돈 버는 과정이나 뭐 일상 브이로그 약간 이런 것들은 아마 안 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보면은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정모 같은 거 하면 어떻겠냐, 뭐 팬미팅 이런 거 하면 어떻겠냐, 뭐 이런 거 해달라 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셨었는데, 제가 지금 뭐 연예인도 아니고 사실상 뭐 침착맨님 같은 분들 지금까지 뭐 한두 번밖에 안 하셨는데 제가 뭐라고 나 뭐 돼? 실제로 연예인분들도 그런 팬미팅 같은 거는 팬클럽 회장님들이나 뭐 매니저분들 이런 분들이 추진해가지고 하는 거지, 어디 지금 이만따리 유튜버 나부랭이가 도랏맨 팬미팅 합니다, 다 모이세요, 이런 걸 하는 게 참 뭔가 시건방지지 않습니까? 진짜 무슨 월클병 걸린 것도 아니고. 일단 제가 한국 돌아가면은 제 본가가 제주도긴 한데 이제 뭐 계속 제주도에 있을지 제가 뭐 어디에 서식지를 마련할지 요거는 아직 모르겠긴 한데, 제가 뭐 어디에 있든 간에 뭐 그냥 뭐 인스타 DM 같은 거 주셔가지고 같이 뭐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뭐 그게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, 이게 무슨 뭐 워렌 버핏과의 식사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? <laughs> 굳이 뭐 팬미팅 뭐 이런 거 아니어도 됩니다. 근데 어쨌든 간 제가 지금 한국 돌아가면은 제 바이크 없는 찐따 바업찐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형님들 계시는 곳으로 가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, 아무튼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런 계획이 없다 보니까 저 앞으로 뭐 이런 거 이런 거 할 겁니다 라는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것도 쉽지 않을 것 같고, 그래서 제가 언제 돌아오겠다 약간 이런 말씀도 드리기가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분명한 거는 언젠가 들어오긴 할 겁니다. 제가 이번에 해보니까 저는 이렇게 여행 다니는 게 너무 좋고 이걸 해야 되는 사람이다라는 걸 좀 많이 느껴가지고 언젠가 돌아오긴 할 겁니다. 근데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제가 준비한 모험은 한 것도 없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뻘짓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저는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땡큐.